예, 이번 시간에 준비한 대국은 바둑 황제 조훈현 구단과 세계 최고의 공격수 유창혁 구단의 제6회 후지쯔배 결승 대국인데요. 한국의 첫 후지쯔배 우승이 확정된 형제 대결이었습니다. 바둑은 유창혁 구단이 흑을 잡았고요. 조훈현 구단 백인데 서로 양화점으로 출발했고 유창혁 구단은 3연성으로 호기롭게 출발했습니다. 옛날은 낮게 날일자 들어가는 정석이 많이 쓰였죠. 같이 걸쳤고요. 유창혁 구단 돌이 다 높습니다. 조훈현 구단 역시 날일자로 들어오는데 동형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붙이고 싶은 장면이고요. 젖히고 늘 때 들여다보는 수를 뒀는데요. 여기서 유창혁 구단이 이어줬는데 젖히는 수가 조금 더 좋았다고 하네요. 받아준다면 입구자로 받아서 어차피 찌르는 약점을 호구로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괜찮다는 얘기고요. 3-3을 흑이 먼저 차지했기 때문에 백의 근거가 없어서 이 백돌이 미생이기 때문에 그만큼 흑이 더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백 입장에서는 받아주지 않고 흑도 안 받았으니까 여기를 연타해서 찔러가고 싶은데요. 막아주면 끊어서 굉장히 골치 아픈 싸움이지만 흑 입장에서 가만히 물러나 준다면 백은 뚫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때 단수를 쳐서 이런 식으로 흑이 귀를 취한다면 백도 뚫는 자세가 좋지만 지금의 배석이 흑이 3연성 와 있는 돌이 백돌의 진출 방향을 가로막고 있어서 이 역시 흑이 둘만하다고 합니다. 실전에서는 이어줬기 때문에 조훈현 구단이 3-3이 남아있고요. 조훈현 구단 입장에서 3-3 두고 꼬부릴 때 이런 식으로 안정을 취해두더라도 충분한 바둑인데요. 조훈현 구단 워낙 발이 빠르고 적극적인 기풍의 기사입니다. 어깨를 짚어가는데요. 누르겠다는 얘기죠. 유창혁 구단 눌러줄 생각은 없습니다. 꼬부린 두터운 자리 오니까 백도 급소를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밀고 나왔을 때 어쨌든 백 한 점도 끊기는 자세가 나올 수가 있는데 조훈현 구단 한 칸 뛰는 행마가 좋습니다. 끼워 이었을 때요. 여기서 백의 선택이 있는데요. 호구 그리고 날일자 이 둘 중에 어느 수가 더 좋아 보이시나요? 네, AI 추천수는 날일자로 백돌을 전체를 연결하면 백이 좋다고 합니다. 이 호구 대신에 백이 날일자를 뒀다고 해도 흑이 넘어가는 건 백이 맞기만 해도 백이 좋거든요. 흑이 거의 두기가 힘든 자리인데 조훈현 구단은 호구로 약간은 흑돌을 끊어가는 수를 뒀는데 요거는 백도 끊기는 자리가 있습니다. 한 칸 뛰는 수가 일감인데요. 유창혁 구단은 적극적으로 붙이는 수를 두어갔는데 조훈현 구단이 젖히니까 늘어주는 줄 알았는데 이 붙이는 수의 의도가 있었네요. 맥점입니다. 끼우는 수를 구사해서 이건 뒤로 물러나면 단수가 돼서 2약점과 2점 때려먹히는 게 있죠. 여기 지켜야 되는데 이거 선수로 때려먹히면 흑이 여기 철통이 돼가지고 이것은 백이 확실히 불만입니다. 그러면 백은 여기를 끊어야 되는데 유창혁 구단 생각은 이제 끼우는 수로 인해서 백의 활로가 2개, 그 다음은 단수란 얘기죠. 찝었을 때 이으면 여기 전체를 이런 식으로 끊어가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훈현 구단이 그냥 단수가 걸려 있으니까 때려버렸는데요. 이런 식으로 끊어먹어서 백이 빵단을 바탕으로 한 두터움, 흑은 돌아가는 큰 실리를 얻었습니다. 바꿔치기죠. 유창혁 구단이 적극적인 맥점을 통해서 뭔가의 변화를 만들어낸 입장인데요. 이 상황에서 이 변화는 흑과 백 중에 어느 쪽이 좋을까요? 흑집이 커 보이긴 하는데 백의 빵단이 워낙 두텁고 이 선수가 백이 잡았기 때문에 백이 훨씬 좋다고 합니다. 근데 조훈현 구단이 때린 수로 사실 여기 이었으면 백이 훨씬 더 좋아질 뻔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조훈현 구단은 이렇게 됐을 땐 더 크게 잡히니까 그냥 때린 건데요. 이렇게 됐을 때 더 크게 잡히는 건 맞는데 한 칸 뛰었을 때 흑이 받아야 됩니다. 끼우는 거 하면 또 받아야 돼요. 이걸로 수가 많이 늡니다. 여기 젖히는 것도 있죠. 이거는 이제 나중에 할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차단 갔을 때 일단 흑이 백을 놓고 따내는 건 기정사실에 수도 날 수도 있어요. 게다가 이렇게 차단되면 왼쪽에 흑돌도 걸리게 되죠. 이렇게 됐으면 백이 엄청나게 유리했는데 조훈현 구단이 더 보태서 죽이기가 싫어서 그냥 때렸을 때는 흑도 깔끔하게 먹어서 이것은 유창혁 구단 위기 넘긴 순간이었습니다. 그래도 조훈현 구단이 이 선수 뽑아가지고 백이 좋은 변화고요. 여기 막는 자리까지 왔을 때는 흑이 사실 3-3 두고 싶은데 이쪽 모양이 너무 커지니까 유창혁 구단 입장에서도 갈라치기로 왔는데요. 조훈현 구단이 이 돌을 압박하니까 받아줘야 되고 3-3을 두니까 사활 때문에 또 받아야 됩니다. 여기서 눈목자로 벌리고 흑이 벌릴 때 조훈현 구단이 날일자로 계속 압박을 했고요. 유창혁 구단도 받아줄 수밖에 없는데 조훈현 구단이 여기 간 게 굉장히 좋죠. 사활 때문에 흑이 또 이 선으로 기어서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수순이 조훈현 구단도 빨리 이 자리가 필요한 자리였고요. 유창혁 구단도 조훈현 구단이 안 했을 때는 받아주는 게 아니라 이 자리를 들어와서 이어야 될 때 이런 식으로 실리적인 이득을 엄청 보면서 흑도를 크게 살아뒀다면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조훈현 구단한테 손이 돌아와서 유창혁 구단이 이 수에 대해서 이 선으로 뛰는 정도로 받아야 돼서는 확실히 포석 단계에서 백이 좋습니다. 조훈현 구단 귀를 지키면서 이렇게 한 칸 뛰면서 그 자연스럽게 공격하는 흐름이 와서는 기분이 좋고요. 유창혁 구단도 상변을 다 집으로 만들어줄 수는 없기 때문에 또 갈라침 들어오는데 여기서 백의 선택이죠. 이쪽 뒷문을 지킬 것인지 아니면 3-3 들어가서 이 두 점을 안정화시키고 또 귀의 실리를 큰 자리를 차지할 것인지 어느 쪽이 더 좋아 보이시나요? AI는 무조건 3-3 들어갑니다. 두어도 붙여서 이런 식으로 처리하고 일단 백돌이 살아있고 여기 들어왔을 때 이 침투나 뭐 미끄러져 들어가는 거 여러 가지 실리적으로 이득 보는 수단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뒀으면 백이 좋다는 건데요.
조훈현 구단은 뒷문을 지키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창혁 구단이 3-3 오는 것은 당연하고요. 이제 이 백돌도 살아있지가 않기 때문에 흑돌이랑 전투가 돼야 되는데요. 날일자로 뛰어나오죠. 유창혁 구단도 눌릴 수 없게 나와야 되는데 두 점머리를 딱 치고요. 젖힐 때 막으니까 흑의 활로가 다 차서 끄는 약점이 노출됐습니다. 그래서 유창혁 구단 붙이는 수로 타이트하게 봤는데요. 조훈현 구단 하나 젖혀놓고 늘어서 받았습니다. 여기서 유창혁 구단의 강수가 나오는데요. 이쪽을 끊고 늘어가서 백돌 전체를 압박을 갑니다. 조훈현 구단이 밀고 느는 것까지 진행이 되고 여기서 점심시간 봉수였다고 하는데요. 유창혁 구단 자전 해설을 들어보면 여기까지 둬놓고 식사 시간에 밥맛이 없었다고 합니다. 조훈현 구단이 이렇게 뛰는 수가 무서웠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둔다면 일단 흑돌이 갇혔기 때문에 뭔가 먼저 젖혀있고 이 백돌이랑 수장전 해야 되는데 이거 자체도 어렵고요. 유창혁 구단이 걱정했던 거는 요거를 딱 이어버리고 흑이 잡더라도 이런 식으로 공격 갔을 때 백의 중앙세력이 워낙 두터워서 요거 살 자신이 없었다고 합니다. 유창혁 구단이 세계 최고의 공격수, 공격 능력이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기풍을 가진 기사들은 반대로 공격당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크죠. 자신의 공격 능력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사는 게 보이지가 않는 건데요. 실전에서는 조훈현 구단이 그러한 작전은 좀 떨렸던 것 같아요. 미는 수를 둬서는 유창혁 구단 한시름 났습니다. AI 역시도 요수를 추천했는데 조훈현 구단이 두지 못하고 밀었을 땐 확실히 흑이 위기를 탈출한 모습이고요. 이렇게 돼서는 각생의 진행이 됐습니다. 백도 살고 흑도 살고 대신에 이제 백의 중앙 세력이 두터운 장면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유창혁 구단이 요거 선수하고 눈목자까지 뛰어나가서 이 백 세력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이 눈목자는 또 흑의 집을 지키는 의미도 있죠. 백이 침투했을 때 잡기가 힘든데 분명 도움이 되는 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흑은 이 수를 둘 수도 있었는데요. 이 눈목자랑 이 한 칸이랑 어떤 수가 더 좋아 보이시나요? 이 눈목자 같은 경우는 중앙으로 좀 더 나갔기 때문에 유창혁 구단 자전에서로 들어보면 여기 가고 여기 급소까지 가는 것의 메리트를 크게 느껴서 뒀다고 합니다. 근데 흑집을 지키는 방면을 생각해 본다면 이 한 칸이 조금 더 안정적이죠. 실전에서 이 눈목자 갔을 때 조훈현 구단이 바로 들어와 보이니까 이 한 칸을 뒀으면은 들어왔을 때 어찌됐건 바로 씌우는 자세가 한눈에 보이거든요. 근데 눈목자 둔 거는 들어왔을 때 눈목자 사이 간격이 넓기 때문에 흑도 씌우는 게 여의치 않다고 보고 유창혁 구단이 날일자 정도로 또 눈목자의 간격을 지킨 수를 뒀고요. 이러니까 조훈현 구단이 붙여서 한 점을 살려나갔습니다. 유창혁 구단 젖히고 이쪽을 나왔는데요. 사실 여기 눈목자 둘 때까지만 해도 이거를 노리는 거였는데 막는 게 싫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막혔을 때 이쪽 백집이 많이 나고 이 흑 사활도 약간 신경이 쓰이니까 일단 이 자리가 더 두기 좋은 자리라고 봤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조훈현 구단도 돌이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요. 조훈현 구단 끝내기로 큰 자리이긴 한데 약간 핀트에 어긋나는 수가 오면서 유창혁 구단이 받아줄 리가 없습니다. 네, 원하던 자리. 이 자리여서 이 자리까지 오니까 요거는 백이 진짜 손을 뺄 수가 없어요. 급소 맞고 이제 공격당합니다. 백이 중앙에 세력이었는데 집은 하나도 안 나고 공격만 당하게 생겼죠. 급소는 맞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받았는데요. 이래서는 흑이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조훈현 구단이 조금 파고들고 붙이고 끼워 있는 거 해봤자 흑이 지키면 그만이고요. 여기서 백이 이제 둘 차례인데 뭔가 이런데 받는 거는 당하기만 했죠. 그렇기 때문에 큰 끝내기를 하고 싶은데 지금 보시면 여기 한 칸 뛰어 들어간 것도 크고 이쪽 한 칸 뛰어서 변을 다 깨버린 것도 큽니다. 이 둘 중에 어느 게 더 클까요? 조훈현 구단의 선택은 이 한 칸이었는데요. 여기가 훨씬 컸다고 합니다. 이거 한 칸 뛰었을 때 실전에서 나오지만 흑이 붙이고 뭐 이런 식으로도 다 넘어가 버리거든요. 엄청나게 집이 컸습니다. 유창혁 구단이 당연히 이거 안 받아주고요. 이쪽을 젖혀서 중앙을 이득 보는 수순을 정리를 시킵니다. 여기까지 끊어갔을 때 백돌이 전체적으로 엷어졌어요. 살리기 위해서 이쪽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머리가 딱 내밀어진 순간 백의 여러 가지 약점이 노출됐습니다. 여기 들여다보고 통째로 끊는 거 하나 있고요. 이쪽 끼우고 두 점 살릴 때 여기 찔러서 약점 노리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조훈현 구단이 일단 들여다보고 이 중앙도 지켜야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처리를 했는데 유창혁 구단이 딱 선수로 연결된 자세 만들고 끼우니까 이 두 점 살리기는 힘들죠. 맛이 너무 안 좋습니다. 수가 나버립니다. 그래서 물러났을 때 두 점 잡았고요. 이 두 점이 잡히니까 또 이거 들여다보고 통째로 끊기는 게 남아있어요. 여기는 치받는 게 선수기 때문에 이쪽이 끊기면 끊는 자세가 흑이 딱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조훈현 구단이 지킬 수밖에 없었는데 확실히 유창혁 구단이 이득을 엄청 많이 봤습니다. 중앙에 백 세력으로 백집이 나야 되는데 흑이 백을 공격하면서 이 두 점까지 선수로 잡는 큰 성과를 올렸죠. 그러고 나서 여기 잡으니까 요것도 선수입니다. 계속 살아둬야 되고요. 이쪽을 들어갔는데 사실은 냉정하게 그냥 넘어갔으면 흑이 좋았는데요. 뭔가 더 적극적인 수를 부려간 유창혁 구단의 흔들기죠. 유리한 입장에서 뭐 둘 필요는 없는데요. 정확한 형세 판단이 되지 않았던 걸까요? 이쪽을 막는 걸 하고 여기 3-3까지 들어가서 뭔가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됐을 때 사실 백은 무조건 안 받고 여기를 뛰어야지 비슷한 바둑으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랬으면은 조훈현 구단이 맹추격 해가지고 유창혁 구단이 한 게 거의 의미가 없어서 거의 5대5 바둑으로 만들 수가 있었는데요. 요거는 이런 식으로 둬도 잘 돼봤자 놓고 따내게 하는 건데 큰 수는 안 난다고 합니다. 큰 수가 안 나는 이상은 사실은 흑이 여기 젖혀있는 끝내기 할 수 있는 건데 그거를 없애고 막 이런 수작을 부려가는 거기 때문에 수가 안 나고 놓고 따내는 정도로는 흑이 크게 한 게 없습니다. 더군다나 선수도 뺏겨서 여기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조훈현 구단이 안 받았으면은 흑이 꽤 큰 손해를 본 장면인데요. 조훈현 구단 불안했습니다. 이걸 받아버려가지고는 유창혁 구단이 요거 찌르고요. 이렇게 두니까 나와야 되는데 바로 막는 게 또 선수가 됐어요. 여기 수 부리면서 젖히는 교환해놔가지고 안 받았다가는 여기 찔리고 이거 두면 이쪽에서 한 집이 안 나서 다 죽습니다. 조훈현 구단이 받아야 되는데 여기도 바로 막았고 이거 끼우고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어서 흑이 집이 다 났죠. 우변으로 다 돌아가는 집이 나가지고 요거는 차이가 엄청 큽니다. 조훈현 구단도 요거 끼우는 수 왔을 때는 여기도 선수로 막히고 이것도 다 넘어가면 이상하다는 느낌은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결정 지어주지 않고 흔들기, 조훈현 구단 전매 특허 들어가는데요. 유창혁 구단이 차단 가니까 큰 수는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돼서는 이제 더 크게 잡혔죠. 수가 안 나면 안 되는 상황인데 끼우니까 유창혁 구단이 그냥 안전하게 뒤로 받았는데요. 이러니까 조훈현 구단이 이쪽에서 5점 먹는 거는 생겼는데 부족합니다. 이미 여기서 손에 보태준 게 있기 때문에 여기 먹어도 부족하고요. 계속 수작을 부려보는데요. 다 받아줘도 큰 수는 나지 않습니다. 모양이 안 좋아도 흑이 다 되는 장면이고요. 결과적으로는 여기 돌아가서 먹는 정도로 만족할 수밖에 없는데 흑이 딱 지켜놓으니까 이제 아무런 맛도 없이 정리가 돼버렸죠. 지금은 차이가 굉장히 큰데요. 흑이 덤을 한 번 더 줘야지 비슷한 정도의 바둑입니다. 이렇게 돼서 이 바둑이 그냥 유창혁 구단의 무난한 승리로 끝이 나는 줄 알았는데 끝내기 수순을 하다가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백이 여길 붙이면 차단을 가면서 흑이 두 점을 먹고 2패가 발생을 하는데요. 백이 단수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쳐지고 여기 쳐지고 하는 게 있으니까 굴복당하기가 싫은 거죠, 흑이. 근데 바둑이 유리하니까 다 받아줘도 아무 이상은 없습니다. 유창혁 구단 일단 패를 하죠. 조훈현 구단 여기 패감을 썼는데 받아주면은 아무런 일도 안 일어나는데 유창혁 구단이 반발을 했어요.
이런 귀가 살아가 버렸습니다. 유창혁 구단 생각은 단수를 치고 이어야 되는데 여기를 끊었을 때 이 백돌에 사활이 걸린다는 얘기죠. 실제로 여기까지 찝어서 백돌을 다 잡으러 갑니다. 근데 백이 붙이는 수가 있고요. 패나는 건 전혀 어렵지가 않은데 유창혁 구단이 자전해설 들어보면 착각한 부분이 이렇게 젖혀서 패를 하는 줄 알고 이건 흑이 좀 여유가 있는 패니까 괜찮다고 생각을 했던 건데요. 조훈현 구단이 요수를 두니까 좀 당황을 했다고 합니다. 당황을 한 나머지 또다시 악수가 나오는데요. 네, 반대쪽에서 들어가고 젖혀 들어가면 잇고 따낼 때 요 패를 하는 것이 더 좋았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는 엄청 급박한 패가 됐습니다. 조훈현 군의 절대패감이 하나 있고요. 이어야 되는데 때리니까 네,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완전 단패가 됐어요. 때려야 되는데 조훈현 군은 또 여기 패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흑이 받을 수가 없어요. 이 다음은 만패 불청입니다. 그래서 유창혁 구단 여기서는 해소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걸 때리니까 흑이 자랑으로 하던 이 우변에서 우하귀로 돌아가던 집이 다 깨졌죠. 물론 흑도 이 백돌을 잡긴 했는데 이렇게 돼서는 바둑이 어지러워졌습니다. 여기서 유창혁 구단이 이거 끊고 백이 이렇게 깔끔하게 사는 진은 돼서는 백이 좋다고 하는데요. 유창혁 구단 입장에서 다행스럽게도 이 느는 좋은 수를 발견했고요. 조훈현 구단이 여기서 젖힌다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사는 건 계속 백이 좋습니다. 흑이 늘 때 여길 내려서 끊어도 이거 잡으면 잡으러 가도 요거랑 요거 맛보기로 백은 살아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두었어야 되는데요. 조훈현 구단이 유창혁 구단이 좋은 수에 대해서 실수가 나옵니다. 여기를 젖혀야 되는데 이걸 붙이니까 유창혁 구단이 내리니까 이렇게 둘 수가 없어요. 양자충이죠. 백이 걸립니다. 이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 뛰니까 이거 보시면은 백이 이렇게 두면요. 흑이 이런 데 두는 게 선수예요. 여기가 집이 안 나고 백은 여기 이어서 살아야 됩니다. 후수인데 빅이기 때문에 집이 한 집도 안 났고 흑은 여기가 선수로 왔죠. 그래서 이것은 조훈현 구단 확실히 잘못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길 젖혔어야 되는데 이 붙인 수가 엄청난 실수였던 거죠. 유창혁 구단 이 자리로 와서 이을 수밖에 없고 한 칸 뛰니까 이게 빅으로 사는 그림이 보이는 거예요. 조훈현 구단 일단 치받아서 반발을 해봤는데 여기서도 유창혁 구단이 그냥 받아뒀으면 어차피 조훈현 구단이 후수 빅으로 살아야 되는 그림으로 보입니다. 유창혁 구단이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연장책으로 뒀는데요. 조훈현 구단이 직감이 좋죠. 바로 반발을 해버리니까 이거 흑이 그냥 이득 볼 수 있었던 장면인데 또 바꿔치기가 됐어요. 그래서 또 유창혁 구단이 당황할 만한데 일단 선수로 끊어 먹고요. 유창혁 구단 입장에서 좀 운이 좋다고 할 수 있는 게 백이 싹 다 넘어가고 집이 커 보이는데 선수 듣는 게 엄청 많습니다. 요거를 찝으니까 바로 막을 수가 없어요. 끊고 이런 식으로 죽죠. 그래서 백이 한번 물러나야 되고요.
찌르고 넘어갈 때 단수 선수, 단수 선수, 단수 선수, 찝는 것까지 선수입니다. 받지 않았다가는 단수 치고 내리기만 해도 백이 바로 잡히게 되죠. 이거 내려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두면은 이쪽 백이 바로 못 들어오니까요. 기다릴 때 여기 메꿔버리면 백이 죽습니다. 그래서 조훈현 구단 여기까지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흑이 그냥 여기 뒀으면 백이 이런 식으로 빅으로, 후수 빅으로 한 집도 안 내고 살아야 되는 거면 흑이 좋았는데 시간 연장책 써서 백이 역으로 집을 다 지키고 이 석점까지 깔끔하게 잡았죠. 이런 바꿔치기 됐을 때 확실히 흑이 좀 이상한 것 같거든요. 근데 운이 좋은 게 선수 드는 게 엄청 많았습니다. 요것도 백이 바로 못 맞고 물러나야 되고 찌르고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여기 치고 찝는 것까지 선수. 요렇게 순번이 돌아와서는 유창혁 구단이 승이었네요. 이런 거를 보면 확실히 큰 승부에서 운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이후에 수순이 더 진행돼서 개학까지 갔는데요. 결과는 유창혁 구단의 흑 6집 반승이었습니다. 이로써 6회 후지쯔배 한국의 첫 우승으로 결정이 났고요. 유창혁 구단 개인적으로는 세계대회 첫 우승이었습니다. 조서유이 4인방의 큰 축을 담당했던 유창혁 구단의 전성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 있는 그런 기념비적인 한판이었는데요. 내용 자체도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